2025년 초복, 중복, 말복은 7월 20, 7월 30, 8월 9일로 10일 간격이었는데 초복, 중복은 무조건 10일 차이이지만 중복과 말복은 10일 차이일 수도 있고 20일 차이일 수도 있습니다. 사마천의 사기에 따르면 진나라 덕공 2년에 처음으로 복날을 만들어서 개를 잡아 열독을 다스렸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복날의 대표적인 음식은 삼계탕하고 보신탕입니다. 요즘은 뭐 보신탕을 잘 안 드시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삼계탕을 먹는데 삼계탕 대신 치킨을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또 닭갈비, 닭볶음탕 뭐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보양을 합니다. 삼복에 먹는 보양식은 몸을 보하고 기력을 북돋아 주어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삼복이 있다면 춘천중앙교회에는 8월에 매주 금요일마다 성도들에게 영적 보양식을 먹이는 말씀 축제가 있습니다. 사모하시고 다 나오셔서 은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성도들 중에 선선할 때는 예배에 이렇게 잘 나오시는데 더우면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더우면 더울수록 영적 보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먹어서 영적 기력을 북돋우고 영적 건강을 유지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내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예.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날카로운 칼을 삭도로 삼아서 430일 동안 손질하지 않았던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게를 다는 거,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털과 수염을 깎는 행위는 예루살렘의 수치와 멸망을 나타냅니다. 이 행위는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에스겔이 자신의 제사장직을 스스로 더럽히고 부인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군사적 패배와 같은 극도의 애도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극단적인 굴욕 상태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 의미는 그래서 이스라엘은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을 박탈당하고 국가적 패배, 전쟁에서 지는 이방 나라의 전쟁에서 지는 패배의 슬픔 속에 앉게 되고 주의 빛을 발하여야 바라야 할 열방 앞에서 오히려 수치와 굴욕을 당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다 차면, 그 포로가 되는 그 주변에 이제 이방 나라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포로가 되는 날이 다 차면 그 터럭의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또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 칼로 치고 또 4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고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뒤를 따라 칼을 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행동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 오늘 5장, 에스겔 5장 12절에 보면 오늘 말씀 1, 2절에 나오는 상징적인 행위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3분의 1은 전염병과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고 또 3분의 1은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3분의 1은 사방 나라로 흩어버리고 그 뒤를 따라가며 칼로 심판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 터럭 중에 그 머리카락, 수염, 이 자른 이 터럭을 어떻게 해요? 그 조금을 에스겔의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서 얼마는 불에 던져서 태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터럭 조금을 옷에 싸두라고 하신 것은 남은 자에 대한 예언입니다. 터럭 조금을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버린 것은 남은 자들 모두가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들이 있는데 남겨진 자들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심판하시면서도 남은 자들 중에 남은 자, 남은 자들 중에 남은 자를 남겨두시고 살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남은 자는 불 가운데서 연단을 받고 살아남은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죄악으로부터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을 기준으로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진짜 남은 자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0장 4절 다 같이 읽을까요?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네. 다윗 왕이 암몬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자 그에게 조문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하눈은 이 다윗의 조문 사절단이 첩자라고 의심해서 그들의 옷을 중동볼기, 엉덩이가 보이게 옷을 잘라버렸어요. 그렇게 하고 또 그들의 수염을 깎아서 이스라엘과 사절단을 모욕해서 돌려 보냈습니다. 그들이 행한 수염을 자르는 일은 이스라엘에게는 매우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여기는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 사절단을 수염이 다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러 있다가 돌아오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수염을 깎고 머리를 깎는 이 부끄러운 일을 에스겔에게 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이 머리카락과 털, 수염 이런 것들은 사실은 선지자를 상징하는, 영적으로 상징하는 매우 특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 깎아서 부끄러움을 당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이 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을 예고한 것입니다. 비록 상징적인 행동이라도 에스겔 자신에게도 매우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에스겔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말로만 하시지 않고 강렬한 이미지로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에스겔이 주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주의 명령, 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이었습니다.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네, 아멘 하시기가 두려우시죠? 네. <laughs> 혹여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는 부분이 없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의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하나님께서 주의 이름을 알리고자 예루살렘을 이방 나라들의 중심에 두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보다 요란하게 가증한 일을 더 행하며 주의 규례를 버리고 율례를 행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7절의 요란함, 7절의 요란함은 하나님 앞에 불경건함, 오만함, 무례함을 뜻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경건하고 오만하고 무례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고 이스라엘 목전에, 이방인들의 목전에서 이스라엘에게 전무후무하게 벌을 내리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또 그들이 미운 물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미운 물건은 무엇이냐? 우상, 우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우상과 가증한 일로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혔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아끼시지 않으시고 긍휼을 베풀지 않으시며 미약하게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 아니라 지금 예루살렘을 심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방의 빛이 되어야 할 예루살렘이 도리어 지금 이방 나라보다 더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하나님의 성민 백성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세상 중심의 그 나라로 세움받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도 그 법을 버리고 주의 성소에서 우상숭배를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혀서 축복을 저주로 바꾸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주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죄의 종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복을 잘 감당할 때 이것은 나 자신에게도 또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놀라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신하고 또 축복의 통로로 구원의 복을 흘려보내지 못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파수꾼이고 에스겔처럼 왕 같은 제사장이며 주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네. 혹시 믿지 않은 사람, 세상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탐욕스럽고 거짓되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이기적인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는 책임이 아주 큰 사람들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불경건함과 오만함 또 무례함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지 항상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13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하나님의 분노가 이같이 다하고 나면 하나님의 마음이 분이 풀려서 가라앉고 그때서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여호와가 열심으로 격렬하게 말씀하셨는지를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심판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것은 단순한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열방 가운데에 드러내고 남은 자들을 정결하게 하여서 사명자로 다시 세우시기 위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함을 잃을 때 세상보다 엄중한 심판을 받습니다. 거룩한 부르심의 특권에는 더 큰 사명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심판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역사입니다. 또 심판은 단순한 보복이 아니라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기 욕심에 눈이 멀어 또 우상의 그런 더러운 것들로 더럽혀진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서 영원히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무서운 그 무거운 심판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죄악을 버리고 회개하고 돌이켜 남은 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도 죄악으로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을 위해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박영선 목사님 책 중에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하나님의 열심을 하나님이 스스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인간의 한계를 넘어 자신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시는 주권적 열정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9장 7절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사야 37장 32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아멘. 구원과 역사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인간의 신앙이나 의지가 아닌 하나님 자신의 약속과 열심으로 구원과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인간의 실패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끝까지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연약하고 또 넘어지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네, 하나님의 열심은 인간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음은 인간의 열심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스라엘의 끊임없는 배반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출애굽 사건, 이런 사건이나 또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과 같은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잘 드러납니다. 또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열심이 완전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구원을 이루신 것이 하나님의 자기 헌신적인 열심으로 된 것인 것을 어떻게 해요? 너무도 확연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열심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기의 의나 자기의 열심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기의 열심은요, 어때요? 아무도 구원할 수 없어요. 자기도 구원을 할 수 자기도 구원받게 못하고요, 남도 구원받게 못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를 구원받게 합니다. 자기의 열심의 대표 주자가 누구입니까? 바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어서 여호와의 열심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그 삶의 태도를 한번 볼까요? 예. 분명 여호와의 열심이 그를 구원받는 삶으로 인도했지만 그는 여전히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충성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가 달라진 것이 뭐예요? 이전에는 자기의, 자기 열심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자기 의나 자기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을 힘입어서 자기에게 주어진 복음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에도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붙드신다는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예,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열심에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 장학생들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장학생들은 여호와의 열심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다 대답을 해야 되는데 대답 안 하는 청년들, 또 대답을 안 하는 청소년들이 있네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기에는 여호와의 열심으로 구원받은 우리 청년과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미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받았으니까 하면서 게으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학생으로서의 본분, 공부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하나님의 일로 여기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그 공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공부를 하나님의 일로 여겨서 최선을 다하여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학생의 삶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고 자원하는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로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 청년, 청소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